우와.
어머, 예쁘다, 저거. 뭐 할까요?
저 컵?
컵? 어떤 컵?
음, 그냥 평범한 무난한 거. 그냥 이런.
뭐 할 거야?
나는 마시는 거 좋아하니까 컵?
이런 거 좋아할 것 같아, 뭔가. 아기자기한 거.
취향은 더 전통적인 게 좋아. 막 이런 것도 좋고.
이거 어때? 만들 수 있을까? 화병도 괜찮겠다.
아, 나 망했다. 여기저기서 뭔가 매력 어필에 실패하고 있는데 못하는 거에 또 못하는 게 등장했네? 큰일 났다.
화병, 화병, 화병.
화병도 괜찮겠다.
아, 이거 만들어야겠다.
이번 기회에 선물을 해주고 좀 싶어가지고 다교 씨한테 선물로 주려고요.
이거 귀엽지?
아, 이거? 이거라니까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
어디나 어울리고 집에서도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디 내 자리야?
끝에 내 자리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떻게 입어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다.
<laughs>
이거를 이렇게 해서 머리, 머리.
아,
팔. 언니.
어, 아니야?
됐다.
에이, 감사.
오케이, 오케이. 머리, 머리.
고마워요.
갑시다.